그거 우리 이제 의학적으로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myopic regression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시퇴행. 각막에 뭐 excimer 레이저든 femtosecond 레이저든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각막의 굴절력을 변화를 시켜서 교정을 하는 모든 시술은 결국은 시간의 지남에 따라 다시 나빠지는 근시퇴행의 리스크를 가지고 있죠. 기본적으로는 우리도 그것들을 완벽하게 다 이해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제 각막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절제를 하고 나도 각막의 상피세포의 원복력이라든가 등등을 통해서 각막이 자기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정해 놓은 것들이 다시 나빠지는 경향이 기본적으로는 있죠. 아주 정확하게는 왜 생기는지도 우리 100%는 이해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현상들이 있고, 강하게 항염증 치료를 하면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우리가 알려져 있기로는 안압을 낮추는 안압 하강제를 사용하면 다시 시력이 돌아오는 경우들도 있고, 결국은 안 돌아와서 시력교정 수술을 다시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근데 환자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시력교정 수술하고 눈을 잘 관리 안 하고 막 써가지고 내 눈이 나빠졌어, 이렇게 다시 나빠졌어, 이렇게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근시퇴행의 위험인자는 원래 눈이 많이 나빴던 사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눈이 많이 나빠서 교정량이 크면 그만큼의 비례해서 약간 떨어지는 퍼센트가 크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경도근시들은 잘 안 나빠지고 근시퇴행이 좀 덜 되고, 많이 교정했던 사람들이 많이 약간 다시 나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면 10디옵터를 교정했는데 10디옵터가 다 돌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1디옵터나 2디옵터가 다시 나빠질 수는 있죠. 그 일부. 그러니까 많이 교정한 사람이 한테 나빠지는 그 일부가 꽤 유의미하니까 많이 나빠지는 사람들이 조금 더 나빠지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 약물 치료나 재교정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